아, 우리 현실 남매님 같아요. 자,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지? 매직, 매직 셉터인데? 제가 잠깐 생각 좀 할게요. 야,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야, 이거 용도를 모르겠는데. 일단은 옵션 불러드릴게요. 오 퍼센트 기회로 레벨 앰플에, 앰플, 아니, 아, 앰플 데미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그냥 앰플. 자, 앰플이 달렸고요. 삼 전투 스킬, 삼 Sanctuary, 삼 Concentration, 삼 Blessed Hammer, 이 솥이에요. 매직 에너 이 솥이 최고입니다. 더 이상 못 붙는다는 말이에요. 소켓은요. 어, 그런데 이런 옵션이 삼삼삼삼 오토 스킬은 제가 처음 보는데? 이거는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소장 가치가 있어 보이고, 단 제가 이거는 가격이 이런 거는 얼마나 이런 걸 이건 전혀 모르겠어. 진짜 전혀 부가 설명을 아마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오, 녹색입니다. 일단은 오, 녹색인데 잠깐만 한번 살짝 볼게요. 살짝. 어, 옵션, 옵션 존나게 길어. 아, 죄송합니다. 옵션이, 아, 연락이 길어요. 옵션이, 어, 옵션, 옵션 너무 긴데? 짠! 자, 옵션 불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기회로 레벨 사 Charged Bolt, 어, 드루이드 이스킬, 어, 십사 마른, 어, 빠른 회복, 랩당 어뢰 일 Solar Creeper, 삼 Rabies, 십팔 힘 이의 에너지, 칠 피, 이십 몰래 팔십팔에 이솥입니다. 후에, 아, 독두루가 이거를 만약에 구매를 만약 하려고 한다. 그럼 정확히 이런 옵션을 구하려고 하면은 오 년 걸립니다. 오 년이요. 일 년, 이 년 아니에요. 이런 옵션은 아, 드랍이 되질 않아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돈이 없었거든요, 사실. 좀 안타까워요, 멀더가. 아니, 이거, 이것도 사기급이네. 자, 요거 옵션 불러드릴게요. 자, 드루이드 이스킬. 어, 일단은 jewel 옵션은 뺄게요. 드루이드 이스킬 삼 톤에 삼 Rabies. 그리고 삼십육 피가 붙어있는, 붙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솥이고요. 피만 조금 빠지는 우리 드루이드 이스킬에 어, 요것도, 어, 요것도 아까 레이비즈랑, 어, 상당히 쌍버기를 이루는 건데, 아까는 랩당어래가 있었죠? 랩당어래가 있는 게 좀 더 좋아요. 요, 요거는 토네이도보다는요. 그래서 요거는 근데 그래도 일단 레이비즈가 있고, 독두루한테는 아까 거만치는 안 되지만 요거 한 준으등급 정도로 됩니다. 요 정도는요. 자, 다음은 또 드루이드 이스킬 일 퓨리, 삼 토네이도, 삼 레이비즈, 백팔 피, 백팔 피니까 보자. 잠깐만요. 제가 몇, 정확히 몇 피인지 한번 계산을 해줄게요. 백팔 피니까 백팔 빼기 칠십육, 삼십이 피짜리입니다. 피는 여기 더 높아요. 그죠? 그래도 이것도 상당히, 어, 고퀄리티고요. 자, 다음은 삼 쉐이프 스킬, 어, 일 Shockwave, 삼 Rabies, 삼십칠 피. 야, 이것도 대박입니다. 야, 삼 쉐이프가, 이 드루이드 스킬보다는 삼 쉐이프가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제가 봤을 때는요. 그리고 다음은 이 드루이드 스킬 아니네. 아, 대표위원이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대표위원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삼 레이비즘, 삼 다이어울프가 있는데다가, 자, 이거 대표위원장을 해놨어요. 이것도 독두루용이죠.
자, 그리고 삼 쉐이프 스킬, 삼 레이비즈, 이소, 요건 그냥, 요거 그냥 뚜껑에다가 요거는 그냥, 그냥 해놓은 것 같아요. 요게 잘, 제일 핫발이죠. 제일 핫발인데도, 어, 좀 갖고 싶긴 해요, 제가. 요 정도를 모으셨. 자, 어, 닉네임이 어떻게, 어, 되세요? 오늘 아이템을, 어, 구슬가네? 어, 구슬가네? 어, 구슬가네요? 와우, 구슬가네요? 여러분, 구슬가 나왔습니다. 이거 저한테 사신 거 아닌가요? 어, 이거 저한테 사신 거 같은데? 맞죠? 아, 십구 년 전에? 아, 그럼 제 거 아닙니다. 제 거 아닙니다. 아, 십구 년 전에 드랍에서 뭐, 헐? 십구 년 동안 보관을 하셨다고요? 아, 왜 그러냐면은 제가 구슬가를 갖고 있다가 재작년에 팔았거든요? 그런데 디비 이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십구 년 동안 보관하셨답니다. 헐, 대박. 아, 또 가격이 꽤 비싸죠? 야, 이거 한 개 남았다고 합니다. 오, 와우. 와, 멋지십니다. 이건 꼭 제가 공구 매니아는 맞다고 합니다. 자, 한번 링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옵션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십 회 구민됨 백십구 월에 십일 덱, 십일 올레, 사십일 팔 회. 어, 접두 전미 다 붙었습니다. 접두 전미가, 어, 붙을 수 있는 옵션은 다 붙었고요. 자, 그리고 덱스만, 아, 너무 아쉽게 덱스만 조금 빠지는, 진짜 이거 지존급 링이 뜰 뻔했어요. 그 대신에 다른 게 옵션이 붙었는 거, 쉽게 가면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옵션이 풀업으로 다 붙었는 거예요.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요거는 어떤 캐릭이 쓰면 좋냐? 아마존 피케 할 때 짱이고요. 어쌔신 피케 할 때도 짱입니다. 큰 어레 올레 페캐링 제가 본 거 중에서는 최고입니다. 네, 최고예요. 스탠에서 제작급을 제외하고, 제작급도 사실 어레 민댐 붙었는 거 제작 없어요. 네, 없습니다. 디아블로 블리자드, 디아블로 블리자드. 자, 일단 옵션 한번 불러드릴게요. 좀 특이합니다. 블리자드. 일단은 팔 퍼센트 기회로 오 체라 라이트닝 십 회. 어, 잠깐만, 이거. 와, 피케 할 때 짱이겠네. 사십 공속 일단은 팔 호 체라가 붙어있고요. 무기예요. 사십 공속 이백구십 증댐 풀스호, 풀스호에는 삼백 증댐까지 붙을 수 있죠. 오라업 일 드풀, 일 마블, 일 라센, 에테리얼의 일 솥입니다. 데미지가 극대화 된다는 거죠. 에테리얼이면요. 근데 내회가 없는 게 사실 조금 아쉽지만 아, 이건 팔 호 체라가 붙었어요. 보통 체라링, 체라 아뮬 끼잖아요. 그럼 쉽게 얘기하면은 체라, 아뮬, 체라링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거는 어, 약간 좀 특이합니다. 제가 무기에 체라가 붙었는 거는 처음 봤어요. <laughs> 어, 그만큼 귀엽고 깜찍하고 앙증맞고 우리 귀여운 우리 퍼리니님이 우왕해 주실 만한 아뮬, 이거 아뮬이 아니라 무기입니다. 오, 이거, 네, 이거 뭐야? 아까 전에 있던 거랑, 아, 이거 구그림이라고 합니다. 이거 구그림이에요. 제가 어, 신그림이랑 나중에 그림이랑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구그림 일단 옵션 불러드리면은 팔 마흡, 팔 라흡, 십, 어, 백방상, 음, 주월이 어떤 게 바뀌었지? 자, 십오 스태미나, 이십오 데미지 감소, 십오 마법 데미지 감소, 소켓 어, 이거 잠깐만, 이걸, 이거 잠깐만, 이거 구매하신 거예요? 이거 amulet이, 왜냐면 제가 아까 두 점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한 점은 아까 그분이 갖고 있으셨고, 한 점이 잠수 탔던 걸 이분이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아, 여기 있었네. 찾았다. 자, 찾았다, 요놈. 아, 죄송합니다. 자, 찾았다. 자, 게임 끝. 와, 그리고 팔라딘 이스킬 이십 회 이십 덱 육십 피 십일 마나 오마쟁. 야, 요것도 제작, 요거는 제작 아뮬이죠. 자, 이십 회 이십 덱 육십 피. 요 일단은 요걸로서 게임 끝입니다. 게다가 별 모양이에요. 별 모양은 가격이 좀 더 높다. 그만큼 더 좋다. 그 말이에요. 자, 장갑은 뭐야? 이거 아까 또, 아까 있던 건데 또, 또 있네? 와, 이거 복붙인데? 삼, 이십 공속, 삼 라읍, 십 강타, 십오 힘, 십오 덱, 이십 피, 삼십 라레 아까 거랑 또 복붙입니다. 야, 이거는 제가 몇, 이거는 제가 장갑은 매물이 몇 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 아까 전에 한 개, 또 이분 한 개, 최소한 두 개 이상은 있는 거죠? 야, 복붙입니다. 복붙, 이분. 그리고 이십삼 힘 십오 덱, 오십팔 피 삼십 라레 제작링입니다. 요거 제작링이에요. 그 덱 피, 어, 힘덱 피, 라레까지요. 요것도 좀 희귀한 거예요. 사실 잘 없는 거죠. 그리고 요것도, 요, 요거는 오, 상악 벨트인데 이십사 페이스에 일 라읍, 십 상악 삼십 피, 팔십, 아, 삼십 힘, 팔십 피, 이십오 라레. 요것도 제작입니다. 아, 공속에 사십, 지, 아, 지증속작 두 개를 해가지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삼십 증댐에 십구 힘, 오십오 피가 있는 겁니다.